그래서 먼저 작가 연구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작품을 할 때 어떻게 관심사를 예술의 주제로 끌고 갈 수 있는가 하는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사실 이 부분이 잘 안 되죠. 예술이 이 기계로 제작한 물건이 아니라 작가의 혼이 담긴 의미 있는 존재라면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작가의 관심사가 담겨야 된다. 이 관심이 없는 주제는 오래 갈 수가 없고 또 어떤 그 심오한 메시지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이 관심사를 통해서 그 작가의 특수성을 반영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관심이라는 게 뭘까요? 관심. 응? 사전을 찾아보니까 어떤 것에 마음이 끌려서 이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어떨 때 우리가 마음에 끌릴까요? 이 끌림이라는 거는 나의 결핍이나 부자유를 해결할 수 있는 대상일 때 우리는 어떤 끌림이 생기는 거죠. 모든 우리의 그 욕망의 배후에는 충족되지 못한 결핍이나 자유롭지 못한 억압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에 관심이 생긴다는 것은 그것이 나의 결핍과 억압된 현실 상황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가령 우리가 이제 배가 고프면은 먹을 것에 대한 관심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들 그 단식 해봤습니까? 단식. 저도 한 3일 정도 해본 기억이 있는데, 하루 넘기기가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응? 하루 굶고 그날 밤이 되니까 후각이 너무 민감해져가지고 음식 냄새만 맡아도 이 관심이 가는 거죠. 이틀 굶으면은 내가 왜 살아야 되나? 어? <laughs> 온통 먹을 거에 대한 관심으로 머리가 꽉 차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결핍이 생기면은 거기에 따른 관심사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마음의 결핍이 생기면은 그 허전함을 메꿔줄 대상에 관심이 생기는 거죠. 그것이 어떤 그 물건이 될 수도 있고요. 필요도 없는데 막 쇼핑하는 사람들이 있죠. 응? 그래서 우리가 자기의 관심사를 잘 이렇게 분석해 보면은 자신의 결핍된 내용과 자유롭지 못한 억압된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예술가한테는 그런 한계 상황이 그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강한 욕망과 의지를 낳기 때문에 무언가를 창조할 수 있는 힘으로 작용한다는 거죠.
미와 예술이 이제 구분이 되는 부분이 이 지점이거든요. 미라는 거는 무관심한 만족이거든요. 그거는 누구나 봐도 보편적인 만족이라면은, 예술이라는 거는 예술가의 특수한 관심에서 출발해야 된다는 거죠. 그 관심에는 어떤 결핍과 부자유가 있지만 거기서 출발해서 어떤 만족할 만한 결과를 도출해낼 때 그것이 이제 예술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 미와 예술을 혼돈하는 사람들은 장식적인 테크닉으로 빠지고 당연한 아름다움을 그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작품들에는 자기의 관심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문제의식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예술가의 관심에는 그 예술가의 시대적 또는 지역적인 또는 개성적인 한계 상황이 있고 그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가 담겨 있어야 거기서 어떤 고유하고 독창적인 양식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과거의 관심과 오늘날의 현재의 관심이 다르잖아요. 그죠? 관심사가 변하기 때문에 관심사를 쫓다 보면은 이 시대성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내가 한국이라는 지역적인 사회 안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또 한계가 있을 거라고요. 또 나의 개성이 만들어내는 까라마가 있죠. 그런 어떤 한계 상황들이 관심 안에는 깃들어 있다. 응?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접근을 해야 자기만의 고유한 독창적인 양식이 나오지, 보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데 어떻게 개성이 나오겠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미술과 예술을 구분해라. 어? 미술을 하다 보면 자꾸 예쁘고 장식적인 아름다움으로 빠지게 되는 것이고, 예술을 하려면은 자기 관심사가 들어가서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그거를 해결하려고 고뇌가 거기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관심이라는 것이 예술가한테는 나무의 씨앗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씨앗을 심고 잘 길러야 열매를 맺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술은 관심을 우리 마음 밭에 심고 잘 가꾸어야 거기에서 작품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근데 뭐 아무 종자나 막 심어가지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자신의 그 반짝이는 어떤 생각이라든지 아이디어도 관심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게 다 열매를 맺지는 못해요. 뭐 마른 땅에 씨앗이 뿌려진다든지 바위 위에 씨앗이 뿌려지면은 그게 자랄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그 작가 노트를 이렇게 받아보면은 거기에 이제 첫 번째가 관심사를 쓰는 그 칸이 있죠. 근데 그 관심사를 이렇게 보면은 작품으로 이어지기가 어렵겠는데라는 생각이 드는 관심사도 있고, 이거는 괜찮은데 작품이 되겠다 싶은 그런 관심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거는 경험 많은 농부들은 이 토양에 심으면은 이건 난다, 안 난다 이걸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근데 처음 그거를 경작하는 사람들은 이걸 딱 심었을 때 이게 과연 열매가 나올지 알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고, 이 관심사가 열매로까지 맺을 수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를 점검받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자기가 심고 길러봐야 되잖아요. 해보면 알기 하겠지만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다 이렇게 경험해가지고 알려면은 인생이 너무 짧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작가 연구를 통해서 그 작가의 어떤 관심사가 어떻게 작품으로 이어지는가를 공부를 통해서 그거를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관심사가 작품으로 이어지려면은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첫 번째는 나의 관심사가 탐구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농부들이 그 종자를 선택하는 그런 작업과 같은데, 과수원을 하는 농부가 어떤 과일을 기를 것인가, 그거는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그 토양에 맞는 또는 환경에 맞는 종자를 심어야 성공을 하지, 그게 안 맞으면은 실패로 돌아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종자의 선택이 농사의 시작이다, 이런 말도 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예술이 될 수 없는 관심사들이 있죠. 음식에 대한 관심이라든지 물건에 대한 거, 돈이나 어떤 이런 물질적인 결핍은 충족이 되는 순간 사라져요. 굉장히 그 관심이 일시적이라는 거죠. 내가 배가 고파가지고 나가서 음식을 사 먹었더니 그게 해결이 됐어요. 그런 관심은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에 충족 가능한 어떤 일시적인 욕구는 예술의 주제가 될 수 없다. 예술의 주제가 될 수 있는 관심사는 그렇게 물질적으로 채울 수 없는 어떤 정신적인 가치가 담긴 관심이어야 된다.
이 가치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가치. 이 가치라는 게 필요성에서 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 필요성이 나의 필요뿐만 아니라 동시대인들의 결핍이나 부자유가 관심에 담겨 있을 때 거기서 어떤 그 의미 있는 메시지가 나올 수 있거든요. 내가 어떤 병이 있어가지고 백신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 병이 나만 걸린 희귀병이다. 어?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그 백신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 가치가 덜하겠죠. 근데 그런 병은 사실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대부분의 병의 원인은 외부 환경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그 환경에 사는 사람들한테 공통적으로 병이 생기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나의 문제가 우리의 문제일 수 있는 거라고요. 그런 문제들에 관심을 가질 때 거기서 어떤 그 의미 있는 예술적인 메시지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과거의 문제가 아니라 그 동시대의 문제 또는 앞으로 도래할 문제일 때 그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종자도 황금 종자를 차지하듯이 이 관심도 가치가 있는 좋은 관심사를 찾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나의 관심사를 심화시켜 줄 레퍼런스를 탐구하고 있는가. 어? 이거는 이제 종자를 기르는 과정이나 마찬가지인데, 종자를 심사숙고 끝에 골랐다면은 다음에는 그것이 열매 맺을 때까지 정성을 다해서 길러야 되는 거죠. 음? 만약에 한 농부가 종자를 구했어요. 근데 그걸 키우려고 한다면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뭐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성공 사례를 살피는 거예요. 그게 이제 농법이죠, 농법. 음? 물론 이제 그것이 어떤 토양이나 종자에 따라서 약간의 그 일치하지 않는 그런 지점은 있겠지만, 성공 케이스에 대한 그 노하우들이 담긴 그 농법이라는 거는 굉장한 큰 참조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예술에서는 레퍼런스를 찾는 작업이에요. 일단 내 관심사를 채워줄 어떤 참고 자료를 찾아야 하는데, 그게 뭐 과학적 지식일 수도 있고 어떤 철학적인 내용일 수도 있고 또는 다른 장르들, 문학이라든지 영화라든지 또는 음악이라든지 춤이라든지 미술을 포함한 다른 장르들의 그 방법들을 참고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내가 나의 관심사를 바로 표현으로 가버리면은 이거는 농부들이 농법에 의존하지 않고 바로 농사를 지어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물론 그래도 성공할 수는 있지만 그 성공 확률이 희박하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교육은 희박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거죠. 레퍼런스 단계를 엄밀하게 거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좋은 작가들의 공통점은 자기의 전공 말고 이 다양한 영역에서 인문학이나 다른 장르의 예술에서 그 레퍼런스를 가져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가 느낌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그 관심사를 언어를 통해서 확인하고, 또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예술을 통해서 그거를 풀어냈는가, 그런 부분들을 공부를 하면서 자기의 관심을 심화시키는 거죠. 이게 이제 어떤 그 종자에다가 물을 주고 기르는 그 과정이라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그 레퍼런스들이 쌓이고 쌓이고 해가지고 자기의 관심사가 심화가 돼야 되는데 몇 년 전의 상태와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열매가 맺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는. 세 번째 조건은 나의 예술관이 나의 관심사를 충족시켜줄 내용인가. 관심사가 나무의 종자라면은 예술관은 그 종자가 다른 열매를 맺지 않고 자기 열매를 맺게 하는 어떤 촉진제 같은 역할을 해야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나의 관심사가 나의 그 억압된 무의식을 드러내는 것이다. 그런 관심사인데 예술관을 나는 예술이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예술관을 잡으면은 이게 안 맞죠. 왜냐하면은 자신의 억압된 무의식이라는 거는 이 불쾌한 감정들이 득실거리는 아주 그로테스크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걸 그려야 되는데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그린다. 어? 관심사와 예술관이 이렇게 겉돌게 되면은 관심이 예술로 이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관심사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이 관심사와 예술관이 일치가 안 되면은 굉장히 괴로워해야 되거든요. 이걸 어떻게 일치시킬 것인가? 어? 예술관에 맞게 관심사를 바꿀 것인가? 관심사에 맞게 예술관을 바꿀 것인가? 이 일치를 시켜야 된다고요. 어? 칸을 채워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자신한테 너무 관대하면은 이 발전이 없는 거죠. 응? 숙제하듯이 그렇게 하면은. 그래서 지속적인 사유를 통해 가지고 그걸 계속 수정해 나가는 거라고, 수정. 응? 이 관심사와 예술관이 잡히면은 이 개념적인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 거라고요. 응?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어떤 의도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 문제가 남는 거죠. 응? 이게 안 된 상태에서 자꾸 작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수고는 하지만 그 수고가 의미를 갖기 어렵다는 얘기예요. 예?
이제 우리가 이제 작품의 그 좋고 나쁨을 판단하는 것은 그 작품이 그 작가의 예술관에 부합하는가를 보는 거라고요. 어떤 절대적인 좋은 양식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떤 아카데믹한 뭐 좋은 양식을 따라가면 그게 이발소 그림이나 키치가 되는 거지 예술이 되는 게 아니라고요. 다른 작가들과 차별화되는 그런 독창적인 양식이 나오려면은 일단 자기 관심사에서 출발한 어떤 예술관에 부합한 작품이어야 된다는 거죠. 어떤 경우는 관심사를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예술이 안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관심사를 만들어야 되는 거라고요. 자기를 잘 관찰하다 보면은 그렇게 행복하지만은 않잖아요. 그죠? 오늘날 현대 사회를 살면서 정말 완전하게 행복한 사람들이 누가 있겠어요? 설사 그러더라도 우리 시대, 우리 사회를 보면은 그런 불행한 상황 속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서 관심사를 찾아낼 수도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관심이 없으면은 뭐 테크닉은 배울 수 있겠지만 자기 양식, 자기 세계를 갖는 것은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관심사 부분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오늘 다루는 이 피에르 위그는 그렇다면은 어떤 관심사를 어떤 예술관으로 발전시켜 가지고 어떻게 예술 작품으로까지 끌고 나갔나가, 이 연관성을 한번 살펴보는 것이 오늘 작가 연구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흥미 있을 것 같습니까? <clears throat>